예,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자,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 지디엔은요, God Defense Nation Korea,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다. 대한민국은 우리 종북 주사파 어리석은 인간들이야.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질 시간이 다 왔다. 째깍 째깍 째깍. 자, 지옥행 열차가 출발합니다. <clears throat> 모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자, 엘지 유 플러스가 화웨이를 고집하다가는 엘지그룹이 해체될 수도 있다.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국무부가요, 엘지 유 플러스 보고 야, 화웨이 쓰지 마라고 딱 찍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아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일인데, 아, 엘지그룹이 지금 뭐 조금 위기에 처할 수 있겠다. 오늘 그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요. <clears throat> 글로벌 청년 리더스 클럽 삼 기, 사 기, 오 기가 있습니다. 그 일주일에 열두 시간에 일 기수인데요. 어, 한 기수입니다. 아, 팔월 십삼일, 어, 목금토, 팔월 십삼, 십사, 십오 목금토, 어, 저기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성경으로 보는 세계사, 어, 그리고, 어, 성경으로 보는 한국 근현대사, 그 이춘근 박사님께서, 어, 또 국제정세 이렇게 강의를 또 해주십니다. 팔월 이십일, 이십일일, 이십이일 목금토는, 어, 사 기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어, 팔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 이십구일 목금토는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어, 또 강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춘근 박사님 강의는, 어, 저희가 지금 토요일날 이렇게 이춘근 박사님 평일에 조금 뭐 스케줄이 변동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어, 토요일날 이렇게 잡아놨는데, 어, 뭐 스케줄에 따라서 평일날 강의를 하실 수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공일공 육팔삼이 공삼이오, 어, 이쪽으로 입금하시고 홍길동 입금 완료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두 시간에 십만 원이고요. 일일이 다시 이일오삼 다시 팔공공삼 다시 공구 부산은행 예금주 성기홍으로 입금해 주시면 되고, 선착순 열여섯 명, 어, 자리가, 어, 비좁습니다. 아, 서울 오 호선 공동역 오 번 출구 근처인데 자세한 것은 신청하시는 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오시면은 저희가 한 명분만 받습니다. 자녀를 다섯 명을 데리고 와도 한 명분만 받으니까 여러분, 어, 자녀분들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공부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지난주에도 <clears throat> 네 팀이 가족하고 와가지고 초등학교 사 학년, 뭐 중학교, 뭐 고등학생 뭐 이렇게 와가지고 부모님하고 같이 수업을 들으니까 이 세대, 세대 차이가 사라지더라고요. 예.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미국이 화웨이 금지 명령을 내렸는데, 어, 이십일 일 그 미국 국무부의 부, 부차관보입니다. 우리는 엘지 유 플러스 같은 기업들을 향해 믿을 수 없는 공급업체에서, 여기서 믿을 수 없는 공급업체는, 어, 중국의 화웨이를 말하는 겁니다. 믿을 수 있는 업체로 옮기라고 촉구한다. 엘지가 화웨이 장비 사용을 중단하면 미국이 인센티브를 제공할 거냐, 어느 기자가 물어보니까 우리는 아마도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 어떠한 경제적 인센티브를 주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이를 심각한 안보 사안으로 여긴다. 그게 뭡니까? 엘지를 화웨이와 같은 중국의 적성국가 기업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너 죽을래 살래 둘 중에 하나 택해. 인센티브는 없어. 우리 쪽으로 넘어오는 거는 사는 거고, 우리 쪽에 반대편에 있으면, 미국의 반대편에 서면 너 죽는 거야. 그 이야기를 최후 통첩을 하는 겁니다. 왜? <clears throat> 한국의 기업이니까, 동맹국의 기업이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최후 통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엘지 유 플러스가 지금 파이브지, 포지죠. 포지 통신 중계기를 화웨이 거를 많이 갖다 썼대요. 그리고 지금, 어, 뭐 파이브지도 이제 파이브, 어, 엘지 유 플러스가 이 주-, 화웨이지 장비를, 어, 파이브지 장비도 가, 어, 엘지 저 화웨이 장비를 쓸 수밖에 없는 뭐 그런 구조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게 파이브지하고 포지, 포지하고 파이브지가 연동됩니다. 그러니까 이 포지가 중계기가 이 저기 화웨이께 뭐 깔리고 하면은 이 저 파이브지는 또 뭐 화웨이 걸 안 쓰기가 또 애매한 뭐 그런 부분이 좀 없잖아 있나 봅니다. 뭐 기술적인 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화웨이, 어, 엘지 유 플러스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중국 화웨이 장비를 계속 쓰겠다. 어, 뭐 우리가 확인해 보니까 뭐 보안에 뭐 문제가 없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보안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누가 판단한다? 그거는 미국이 판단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엘지가, 엘지 플러스가 자꾸 버티는데, 버티다 보면은, 아, 이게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파이브지 Clean, 어, Telecommunication Company 해가지고, 어, 미 국무부가 이렇게 딱 정했습니다. 케이티, 에스케이티 뭐 이렇게 있는데, 아, 이 업체들도 포지는 중국 화웨이 장비를 썼는데 파이브지는, 어, 파이브, 그 화웨이 장비가 아닌 다른 거를 쓴다. 그러면 엘지 유 플러스도 가능할 것 같은데 희한하게 엘지는 화웨이 장비를 계속 쓴다고 하네요. 참 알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엘지 유 플러스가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국이 중국 아이티 기업을 미국에서 전부 쫓아내겠다고 아예 선언을 했습니다. 클린 네트워크 선언을 했는데, 어, 미 국무부가 미국 기업에겐 인권 침해, 공산당 감시에 연루되지 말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파이브, 이 clean, clean network가 뭐, 뭐냐고 보면 <clears throat> 해저 케이블망이 홍콩으로 들어가는데 그거를 갖다가 어, 싱가포르로 돌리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을 그 미국 인터넷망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미국의 군사용 통신망이 인터넷망입니다. 그러니까 그거에서 중국을 퇴출시키겠다. 그러니까 중국은 <clears throat> 미국이 제공하는 그 글로벌 인터넷 서비스망에 접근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인터넷에 접속을 하면은 한국의 조선일보나 뭐 동아일보 이런 걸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차단되니까 중국은 구석기 시대로 돌아간다. 인터넷 시대 이전 그냥 산업 시대, 아니 그러니까 농업 시대로 돌아가는 거죠. 거기다가 중국 업체들이 어, 미국의 가전업체들한테 어, 뭔가를 판매한다든지 아니면 프로그램을 어, 판매한다든지, 그러니까 미국의 가전업체는 중국의 어, 소프트웨어를 탑재 못하게 만들고 중국의 어, 전자업체들, 어, 전자제품에는 어, 미국의 소프트웨어 업체들의 어, 소프트웨어가 탑재가 못하게 틀어막아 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중국의 가전제품, 아이티 뭐 이런 거는 그냥 다 박살나는 거고, 미국이 그렇게 어, 한다는 거는 이유, 뭐 영국, 인도, 전 세계가 다 그렇게 따라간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중국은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중국에서 전자제품을 만들어 본들 Made in China가 되는 순간 어, 이게 뭐 답이 없으니까 아무도 안 팔리겠죠. 망하니까. 그러면은 그 중국의 아이티 공장, 전자공장들이 전부 다 해외로 빠져나오겠죠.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중국, 그 중국군에게 이런 그 최첨단 장비들을 제공하는 그런 기업들이 이제 어, 중국을 빠져나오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중국군의 발전이 이제 저해가 될 거다. 그러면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국이 이제 통신망을 차단해 버리면은 엘지 유플러스 가지고 전화를 하면은 미국의 국제전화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의 통신사들도 어, 미국에서 영업을 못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중국의 통신사로 전화를 걸면은 미국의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 미국만 그래요? 이유, 인도 다 그렇게 따라가겠지. 영국. 그러면은 미국, 중국의 통신사로 중국 사람들이 전화를 하면은 <clears throat> 어떻게 됩니까? 다른 나라는 전화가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중국의 통신사가 죽어버리겠죠. 다른 그 중국 사람들이 뭐 다른 나라 통신사 쓰겠지. 마찬가지인데 엘지 유 플러스도 엘지 유 플러스로 전화를 하면은 미국이나 유럽이나 인도나 뭐 영국이나 다른 나라에 전화가 안 되고 오로지 중국하고 한, 한국 여기만 어, 전화가 되는 그러한 기현상들이 발생할 수가 있다. 그거를 넘어가지고 <clears throat> 미국에서 엘지 딱 그룹을 딱 낙인, 어, 친중 기업이라고 낙인을 찍어가지고 엘지전자 제품들, 야, 중, 미국에 들어오지 못하게 뭐 관세를 올, 올린다든지 뭐 딱 틀, 그 화웨이에 준하는 식으로 그렇게 틀어막아 버리면은 엘지전자의 냉장고 뭐, 뭐 이런 것들 안 팔릴 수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제 엘지화학의 그 자동차용, 전기자동차 배터리 그런 것도 못 들어오게 탁 틀어막아 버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엘지그룹, 그룹사, 계열사들 뭐 주가 전체적으로 폭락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뭐 미국 기업들이 와가지고 그 주식 다 사버리고 지금 구씨 일가들 그 회장단 그 다, 다 내쫓아버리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기업 해체해버리는, 그룹을 해체해버리는 그런 일들이 안 벌어지겠습니까? 아, 충분히 벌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 자, <clears throat> 중국 독자 개발한 지피에스, 미국 지피에스 맞짱 뜬다. 어, 이 지피에스라는 거는 미국의 군사위성입니다. 군사위성의 전파를 조금 민간에 개방한 건데, 그러니까 저 중국이 위성을 사십 개를 쏘아가지고 베이더우라는 독자적인 지피에스 시스템을 어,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문제는 어, 이 중국이 만든 지피에스에는 미국산 반도체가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위성 사십 개가 모두 고철이 되는 겁니다. 반도체 <clears throat> 그, 그러면 이제 앞으로 미국이 반도체 공급, 반도체를 공급을 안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한, 그 중국의 위성, 인공위성들 이거 몇 년에 한 번꼴로 수명이 다 하면은 계속 위성을 띄워가지고 바, 바꿔주고 해야 되는데 위성을 추가적으로 쏠 수가 없겠죠. 기존에 있는 걸 쏘았다 하더라도. 그러면 위성이 한 개씩 한 개씩 떨어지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위성이 남는 위성이 하나도 없는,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다. 그리고 이 사십 개 중에 한 개라도 문제가 생기면은 이 서비스가 안 되는 지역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거 뭐 사십 개 쐈는데 고철이 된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 첨단 중국이 지금 항공기를 제작하는데 중국 항공기에는 이 엔진을 공급을 안 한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중국이 지금 뭐 민항기 만드는, 어, 그런 것들 다, 어, 이제 마비가 되는 거고, 제가 어느 자료에서 보니까 미국의 지사가 중국의 해군 함정에다가, 어, 엔진을 팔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엔진만 팔고 추가적인 부품을 안 팔면요, 그 일조 원짜리 그 함정은 그냥 고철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속된 말로 미-, 중국을 엿먹이기 위해 가지고 지사의 엔진, 뭐 엔진이 <clears throat> 그 미국 함정에 탑, 중국 함정에 탑재되는 것 뻔히 알면서도, 어, 그냥 팔았다. 아, 나중에 부-, 추가적으로 부품을 안 팔면은 그러면 끝나는 거죠. 뭐 아마도 미, 그 중국이 미국한테는 아 상선에다가 어, 이 뭐 이런 뭐 상선용 뭐 엔진이다 하고 뭐, 뭐 수입해가지고 아마 뭐 저 해군에다 달아, 달았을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해, 어, 중국 해군 함정에 G, 미국의 지이 엔진이 탑재됐다 이런 이야기가 나, 나왔습니다. 아, 나왔는데 아마 그 배는 고철이 될 거다. 부품, 추가적인 부품이 공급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중국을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아이티, 전기, 전자, 뭐 반도체, 뭐 항공기, 또 선박은 해, 어떻게 제거합니까? 그 환경 규제를 강화해가지고 디젤 엔진 연료를 못 쓰고, 어, 최첨단 그 엘엔지 연료를 쓰게 만드는데, 중국의 조선소들이 엘엔지 연료를 쓰는 그런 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벌크선 같은 인건비 따먹기 하던 배들도 지금 다 한국에 와서 건조를 해야 되니까 중국의 조선소는 텅텅 비는 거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조선산업까지 완전히 그냥 제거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지금 홍콩 그 국가안전법 때문에 중, 홍콩 민주화가 파괴됐다 해가지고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이제 홍콩에 대해서 제재를 하고 그 관계자들을 다 어, 제재를 하는데, 홍콩 캐리람 행정장관이 어, 미국으로부터 제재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미국의 재산도 가-, 없고 갈 일도 없다 하고 큰 소리를 쳤는데, 이 사람의 아들이 지금 하버드대에서 지금 올해 졸업하고 취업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 아들도 미국에서 일을 못해요. 제재 대상인 거죠. 그러, 그러면은 미국에서 제재 대상이면, 어, 이유, 인도, 뭐 영국에서 일할 수 있습니까? 똑같이 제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게 되면 그, 이 캐리람 이 사람 아들은 아이거지가 되는 거지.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것만 있어요? 이 사람한테 어떠한 서비스라도 제공하는 전 세계 모든 회사는 미국의 어, 제재 대상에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페이스북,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도 이 사람 이름으로는 계정을 틀 수가 없고, 신용카드, 전 세계 어떠한 은행도 신용카드를 이 사람 이름으로 어, 터줄 수가 없다. 그리고 비행기 티켓도 판매가 금지돼가지고 <clears throat> 그 오로지 현금만 써야 되고, 뭐 알리페이 정도 중국 업체들 거 쓰는 거는 상관이 없겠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끝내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 혼자가 아니고 이 사람한테 제공하는 어떠한 회사라도 그 가가지고 미국이 그 박살 내버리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중국 그 공산당 최고 간부들이 있으면은 밑에서부터 한 놈씩 한 명씩 그냥 죽이는데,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고문할 때 손톱을 한 개씩 뽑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고통을 아주 밑바닥부터 야금야금야금 죽여가면서 완전 고통을 완전 최고조로 어, 고통을 끌어올리는 아주 잔인한 방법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그냥 씨를 말려버리겠다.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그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도 화웨이하고 동급의 취급을 받는다 하면은 제재가 당하면은 화웨이 엘지 유플러스가 망하는 수도 생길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최악의 경우. 그리고 최악의 경우는 뭐 엘지전자까지 도매급으로 넘어가가지고 중국, 그 미국에 수출이 안 되거나 뭐 엘지 화학의 반, 그, 저, 차량용 반, 저기 뭡니까, 전기차 배터리 그런 거 딱 찍어서 그 보복 안 하겠습니까? 할 것 같은데. 자, 지금 <clears throat> 삼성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피씨 공장도 철수했습니다. 어, 철수한다고 합니다. 직원 한 천여 명을 지금 뭐 감원을 하고 지금 있고, 이 년 사이에 중국 공장 네 개를 철수했고, 뭐 휴대폰 공장도 철수하고 했다. 그런데 지금 이 시-, <clears throat> 이재용 회장이 또 희한하게 중국 시안이 그 시진핑의 고향입니다. 시안 반도체는 또 증설을 한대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중국이, 중국에서 삼성이 다른 공장들은 빼면서 삼성의 반도체 공장은 증설한다고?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중국군 무기체계에 삼성 반도체가 들어가는, 어, 삼성 반도체가 들어간다고, 어, 생각을, 어, 그렇게 오해를 살 수가 있다, 미국한테. <clears throat> 이것도 상당히 위험한 일이다. 그리고 이제 또 무슨 그 문제가 있냐. 지금 이렇게 되면은 중국의 시안에서 만드는 반도체 공장에는, 어, 구형 모델을 생산을 하겠다고 약속하고 공-, 반도체 공장이 들어간 걸로 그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최신형 뭐 낸드 플래시 반도체 이런 거를 생산을 해가지고 중국군의, 어, 중국군 각종 무기 체계에 탑재하는 거 아니냐. 어, 미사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위성이라든지 그런데 반도체를 삼성이 공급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오해를 살 수가 있다. 이거 빨리 빼야 된다. 삼성 반도체도. 자, 중국의 반도체 굴기 돈을 쏟아 부어 가지고 난징 프로젝트라는 게 있습니다. 반도체 자급률을 어, 이천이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까지 칠십 퍼센트로 끌어올려서, 어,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겠다는 중국의 반도체 굴기 핵심 계획 중에 하나인 회사가 타코마, 아, 난징 반도체 기술인데, 이 회사가 이제 최종 부도 나, 나서 파산했답니다. <clears throat> 그 자금난으로 이천십구 년 삼월에 건설을 중단했고, 당시에 구십 퍼센트 가까이 공장이 지어진 상황에서, 어, 중단이 된 다음에 파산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의 반도체 업체들이 이 회사가 그, 그나마 큰 회사인데 이런 회사가 지금 <clears throat> 죽고 자빠진다는 거는 다른 회사들도 다 죽어 자빠진다는 거죠. 왜? 그 지금 뭐 코로나니 뭐니 해가지고 중국 내수도 죽어버렸고, 해외 관광 안 되니까는 뭐 지금 뭐 수출도 안 되고, 거기다가 지금 샤오미, 뭐 화웨이 지금 미국이 제재를 하니까 전 세계 수출이 안 되고 하니까 전부 다 박살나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반도체 수요가 없어지고 하니까 뭐 여러 가지 일이 생긴다. 그리고 중국 정부가 돈을 더 계속 투자를 해야 되는데 중국 정부도 돈을 투자할 여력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너지는데, 그, 그러면은 중국이, 중국에서 삼성이 반도체 공장을 빼버리면요. 그러면 중국은 한 방에 주저앉는데, 중국의 삼성이 반도체 공장을 돌리면서 중국의 이런 전자산업을 지탱해주고 있다? 야, 이거는 글쎄요. 이거는 <clears throat> 삼성도 글쎄요. 뭔가 이 이재용 회장의 약점이 잡힌 게 아닌가 싶은데, 아, 조금 위험합니다. 아. <clears throat> 자, 중국의 중앙정부 돈이 씨가 말랐다고 합니다. 중국은행이 바오샹은행이라는 그 중소지방은행을 파산을 시켰습니다. 이때까지 주, 중앙은행이 돈을 투자해가지고 살리려고 했는데 파산했다. 그러면 이 은행 밑에 있는 기업들도 줄줄이 파산하겠죠. 도산할 거고 뭐 그래 되겠죠. 그리고 지금 이런 은행만 한 개만 있냐. 이런 은행들이 여러 개가 지금 쓰러질 것을 번호표 뽑고서 대기하고 있다. 중국이 지금 돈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저희가 지금 이런 계속 그 뭐 이 전 세계 이 공산주의가 무엇인가 뭐부터 해가지고 성경으로 보는 세계사, 성경으로 보는 국제정치 이런 것들을 계속 강의를 하는 게, 이 국제정세나 이런 것들을 모르면, 성경을 모르면, 모르면요, 지금 <clears throat> 미국과 중국의 싸움은요, 어, 이 선과 악의 싸움입니다. 하나님 편과 이 악마의 편의 싸움인 건데, 이 성경을 모르면은 그 눈이 떠, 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강연을 하는데, 이런 강연을 모르고 한 번만 들으면 아 그렇구나 하는데, 이걸 안 듣고서 투자를 하게 되면 엘지 유 플러스나 뭐 삼성전자나 이런 데 투자했다가 갑자기 그 회사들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 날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이 그 거시적으로 전 세계가 돌아가는 안목을 눈을 띄워주는데, 열여섯 석 중에 열네 명이 지난주에 참가했고, 부모님하고 이 자녀들, 요 오른쪽 맨 앞에 제 앞에서 강의를 듣고 있는 이, 청, 이 학생들의 초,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 여기 빨강머리 친구는 중학생입니다. 이런 친구들도 와서 수업을 듣는다. <clears throat> 여기 중국 박사님도 강의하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 좀 수업을 많이 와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매주 목금토 어, 수업이 있고, 그, 어, 이번 주 십삼, 십사, 십오 목금토는 글로벌 리더스 청년클럽 어, 삼 기가 있고, 팔월 이십일, 이십일일, 이십이일 목금토는 사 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청년 리더스 클럽 오 기는 팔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 이렇게 있다. 성경으로 보는 세계사, 성경으로 보는 한국 근현대사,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또 이춘근 박사님이 국제정세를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자, <clears throat> 이미 북한도 끝났고 중국도 끝났습니다. 어, 이 중국이 인터넷망에서 퇴출이 되면은 한국의 우마오당 애들이 이제 공격을 못 할 거예요. 공격을 못 할 거다. 부정선, 한국의 부정선거도 힘들어질 거고 여론조작도 힘들어질 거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북한 무너지면 우리가 북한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빨리 많은 청년들을 좀 키워야 됩니다. 많이 참가해 주시고요. 열두 시간에 십만 원입니다. 한 시간에 만 원도 안 되고 선작순 열여섯 명이고 일일이 이일오삼 팔공공삼 공구 부산은행 예금주 성기홍 공일공 육팔삼이 공삼이오 입금하시고 이쪽으로 어, 입금 완료 문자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서울 오 호선 어, 공동역 오 번 출구 근처입니다. 자세한 약도는 신청자에 한해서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춘근 박사님 강의는 박사님 일정에 따라 요일이 조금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토요일날 하시는 게 평일로 갈 수도 있고 평일날 하는 게 토요일날 갈 수도 있다. 자, 부모님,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오시면은 자녀를 다섯 명을 데리고 와도 저희가 한 명분만 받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이승만 외교전략연구원 여기서 어, 신청하시면 되고 또 윈윈미디어 검색하셔서 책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끝나가니까, 아니 끝나갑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무너지는 거 눈에 보이시잖아요. 어, 끝나가니까 공부해야 됩니다. 공부 안 하면은 북한이 <clears throat> 개방돼도 우리가 북한을 접수도 할 수가 없고, 어, 저, 뭐야, 중국이 무너져도 만주, 만주를 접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학생들 새롭게 공부시키는 겁니다. 예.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